이 기업의 성공적인 행보에는 유연한 조직 문화가 한몫하고 있다. 수직보다는 수평에 가까운 자유로움 속에 창의성을 존중해주는 것. 그러한 점들이 직원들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여가고 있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저 온풍기 바람을 가리려고. 네.
그거랑 빛 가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사무실에 이렇게 막 이런 거 막 해놔도 터치 없으세요? 어, 원래 있었던 거를 제가 이렇게 제 옆에다 심- 심었어요. 네, 너무 건조해가지고.
틀에 박혀있지 않은 기업 문화는 직원들의 능력에 날개를 달아준다. 직원들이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을 때 기업은 더불어 발전하게 된다.
일단 제가 회사를 설립을 할 때 마음을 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직원을 행복하게 하겠다. 직원이 행복하면 회사가 저절로 발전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직 문화 중에 하나가 자유로운 거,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스스로 책임감 있게 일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유로운 조직 문화를 대표하는 시스템 중 하나가 바로 자율 출퇴근제. 업무 역량을 높일 수 있는 최적의 시간에 출근해서 일하면 되는 시스템이다.
지금 외근 나갔다 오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출근입니다.
오, 지금 한 시간 넘었는데?
네. 이제 제가 올해 아들이 태어나서 아침 출근 전에 육아를 좀 도와주고요. 저희는 자율 출근이라 오후에 출근해서 업무를 열심히 이제 보면 되는.
전 세계적으로 가정 양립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시대다. 이 기업에서는 육아휴직이나 유연근무제를 따로 쓸 필요가 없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직원의 행복이라는 경영 이념 아래 조직이 운영되기 때문이다.
아, 뭐 늦게 출근해도 상관없고 저희는 뭐 당일 자율 출퇴근이기 때문에 뭐 급한 미팅이나 이런 게 없으면 그렇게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늦게 오더라도 뭐 본인 업무만 잘하면 저희는 오케이입니다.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사내에는 헬스장, 휴게실 및 매점 코너가 마련되어 있다. 사무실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매점 코너는 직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 다과를 즐기면서 갖는 쉼의 시간이 직원들에게는 역량을 더욱 높일 수 있는 디딤돌의 시간이 되기도 한다.
보시면 뭐 간단하게 뭐 간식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뭐 회사 사 차원에서 뭐 딱 정해진 게 아니라 모든 간식 구성이나 제품은 직원들 한 달에 한 번씩 필요한 것들을 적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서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받고 총무팀에서 이제 구매를 해서 구비를 해두는 이제 간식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따로 비용이나 이런 거는 안 내고요.
네, 저희는 비용 절대 들지 않고요. 대표님이 전액 다 지불하십니다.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저희는 저희 돈으로 사 먹는 게 아니라 회사에 말을 해서 먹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취향을 고려해 다양한 간식들이 준비되어 있다.
직원의 만족감은 업무 향상성으로 이어져 기업 성장의 발판이 된다.
네, 뭐 저희 그 가장 큰 복지는 일단은 보시는 것과 같이 뭐 자유로운 많은 간식, 그다음 자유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외에도 뭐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의견이 많이 오가는 과정에서 뭐 서로 성장도 하고 조직도 성장하는 그런 과정이 가장 큰 복지이자 저희 트위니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아무래도 그냥 레귤러한 시간이 정해져 있으면은 어, 때때로 좀 불편한 부분들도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이 워낙 자유롭게 생각하시고 허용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몇 시에 출근하세요?
저는 오늘은 열두 시에 출근했습니다. <laughs>